네, 안녕하세요. K's TV입니다. 커피 세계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네, 오늘 저는 커피에 대한 리뷰가 아닌 커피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뭐 현대인에게 빼놓을 수 없는 커피? 그 커피가 사라진 아침? 혹시 상상이 가시나요? 네, 최근 수많은 커피 애호가들이 적잖은 충격을 받은 사건이 있어요. 전 세계인이 가장 많이 마시고 있는 이제 고급 커피인 아라비카 품종이 이천사십 년에 멸종될 것이라는 영국 큐 왕립식물원 에티오피아 환경기후변화 및 커피숲 포럼 공동연구팀에서 발표한 연구가 나왔기 때문이죠. 네, 그 전에 아라비카 커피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 이번 연구는 이제 단지 기후변화 예측 시나리오가 아니라 아라비카 품종이 가진 특성으로 미래에 재앙이 가까워지고 있다는 신호라고 해요. 아라비카의 역사는 굉장히 깊은데 이 품종은 커피라는 이름을 가지게 한 주인공이라고 합니다. 뭐 아라비카는 해발 이천 미터 에티오피아 산악지대인 카파에서 처음 발견됐다고 하는데, 그래서 축복받은 하느님의 땅이라는 뜻의 카파에서 지금의 커피라는 단어가 유래했다는 견해가 있어요. 뭐 그래서 이 땅에서 커피가 시작됐고, 뭐 정확한 이제 기원은 알 수 없으나 에티오피아에서 이제 발견된 커피는 육 세기경 예멘으로, 예멘에서 사우디아라비아, 예, 메카로 통해서 이제 페르시아나 이집트, 유럽으로 전파됐다고 합니다. 이 아라비카 커피는 독특한 특성을 가진 커피예요. 뭐 신맛과 단맛의 조화, 풍부한 향미로 지금까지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커피 중 하나죠. 그래서 아라비카 커피를 부르는 별칭은 뭐 검은 와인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아라비카 품종이 먼 훗날 위기를 맞을지도 모른다는 신호들이 일찌감치 감지되고 있어요. 십칠 세기에서 십팔 세기 아프리카 유럽 열강들 치열한 이제 커피 쟁탈전이 벌어졌었죠. 이렇게 몸살을 앓았던 커피가 돈이 된다는 점을 확인하자 유럽 여러 나라들은 이제 물량 확보에 나섰어요. 하지만 이제 야생종으로는 이제 물량이 많이 부족하자 네덜란드, 독일, 프랑스, 영국 등의 나라들은 이제 아프리카에서 이제 커피 농장을 만들기 시작했다고 해요. 그런데 문제는 고지대 아라비카 커피 나무가 저지대로 옮겨지면서 시작됐다고 해요. 이 아라비카 품종은 해발 팔백 미터 이상의 고지대에서 재배가 적합한데, 고지대는 이제 낮과 밤의 온도차가 커서 저지대에 비해 병충해가 덜하기 때문에 아라비카 커피가 잘 자랐다고 합니다. 근데 사실 커피 속 카페인은 커피 열매가 가진 천연 살충제로 역할을 하지만, 뭐 아라비카 종은 카페인이 좀 적어서 벌레들의 습격에 취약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시기 낮은 지역으로 옮겨 심어진 아라비카 나무들은 이제 처참히 죽어나갔고, 당시에 재난으로 뭐 커피 농장들은 이제 병충해에 강한 종을 자연에서 찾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이제 콩고에서 발견된 것이 바로 저품질 커피 원두인 이제 로부스타 종이죠. 뭐 이 품종은 이제 현재 커피 시장에서 아라비카를 제외한 이제 삼십 퍼센트 가량을 차지하고 있는 품종이에요.
네, 로부스타종은 병충해에는 강하지만 아라비카에 비해서 좀 향미와 품질이 많이 떨어지죠. 그래서 저품질 커피로 이제 믹스 커피에 많이 들어가는 커피 품종입니다. 그리고 이천십일 년 말부터는 이제 남미에서 커피 흑사병이라고 불리는 커피 녹병의 발생으로 아라비카 품종은 다시 또 한번 큰 타격을 입었어요. 당시 커피 녹병은 중남미 지역에서 재배되는 아라비카 커피 나무를 공격했는데, 이 병은 이제 커피 잎에 노란 반점이 생기는 병충해라고 해요. 노란 진균의 습격으로 유기농으로 재배되던 이제 당시 고급 아라비카 커피는 이제 속수무책으로 죽어나갔고, 그래서 엄청난 피해를 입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많은 농지도 사라지고요. 이 병의 원인으로는 이제 기후 변화와 상업적인 이제 대량 재배가 있다는 견해가 있어요. 뭐 멸종 위기와 별개로 아라비카의 인기는 뭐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좋아요. 네, 국내에서도 인기가 굉장히 좋은데 편의점에서도 뭐 저렴한 가격으로 아라비카 원두 커피를 마실 수 있고, 인스턴트 커피에도 뭐 아라비카 품종이 들어간다고 광고를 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뭐 아라비카는 전 세계 커피 시장에서 육십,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러한 커피가 사라진다면 정말 매우 슬픈 일일 것 같아요. 정말로 지금의 와인처럼 몇 천만 원 커피를 마시게 될 날이 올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상황에 뭐 최근 아라비카나 로부스타 커피 가격이 많이 떨어지면서 더욱더 부채질을 하고 있어요. 커피 가격 위기로 생산자들의 생계가 위협받게 되고 결국 아라비카 커피 멸종이 가속화되는 결과를 낳게 된다고 합니다. 지금 커피 시장에서 높은 질의 스페셜티 커피가 인기를 모으고 있죠. 프리시 커피나 커피 리브레, 나무사이도가 이런 스페셜티 커피를 대표한다고 뭐 이전의 영상에서도 밝힌 적이 있습니다. 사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좋은 품질의 커피를 마시는 것만이 아니라 공정무역 커피와 같은 이제 윤리적 소비를 하여서 커피를 생산하는 사람들의 삶의 질도 함께 고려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이러한 점은 정말로 분명히 명심해야 되는 것이죠. 네, 그래도 아직 희망은 있어요. 병충해에 강한 로부스타 품종을 개량하거나 아라비카와 로부스타의 교배 연구로 이제 병충해에 취약하지 않으면서도 수준 높은 맛이 나는 커피 원두를 현재 개발하고 있죠. 대표적으로 인도네시아의 로부스타가 유명합니다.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카페인 스타벅스는 고도의 영향을 받지 않는 재배 방식으로 티피카 품종을 개량해 만든 산로케를 연구해 만들었죠. 그리고 커피 원두를 냉동하는 연구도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다고 해요. 이렇게 커피에 관한 끊임없는 연구들로 우리 인간은 아라비카 커피가 사라질 다음 시대를 준비하고 있어요. 네, 어떤가요? 커피가 사라질 미래가 저는 매우 슬플 것 같기도 하네요. 저는 정말로 뭐 커피가 없-, 사라진 아침? 정말 상상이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이런 평범한 일상이 어쩌면 더 소중하게 느껴지기도 하고요.
네, 제 커피에 대한 이야기는 이렇고요. 다음에 더 좋은 커피에 대한 이야기로 여러분께 찾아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K's TV였습니다.